일단은 어느 팀도 마찬가지인데 이 스카우트들이 선수를 선발함에 있어서는 일단은 스태프과 상의를 해요. 어떤 포지션에 우리 팀에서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향후에 우리도 파악하는 게 있지만 스태프에서 의견도 저희가 들어야 되니까요. 그리고 전력 분석도 마찬가지고.
저희가 보통 일월 말부터, 말 정도서부터 움직이거든요. 일월 말 정도에 움직이면은, 그러니까 지방에, 그러니까 스케줄을 팀당 한 번씩은 보게끔 다 이렇게 스케줄을 맞춰요. 그래가지고 뭐 칠백오십 명이다 그러면 칠백오십 명 다 확인해야 처음에는 점수 다 매기죠. 그래서 얘는 거기서 이제 얘는 도저히 프로의 대상이 아니되는 선수를 이렇게 점점 추려 나가는 거죠.
요번에 어떤 팀 선수가 선수 중에 형님이 좋게 보는 투수가 하나 있고 내가 좋게 보는 야수가 하나 있어가지고 한 번은 거기를 갔어요. 그래서 그때가 하도 더워가지고 저 외야, 외야 쪽에 이상한 나무 토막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앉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하나 둘씩 나오는 거예요. 연습을 하러. 나는 선수 야수, 야수를 보러 갔는데, 근데 애들이 훈련 시작하는 게 외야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자기네들끼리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올해 처음 하니까 내가 누군지를 모르죠. 그게 아닌 게 아니라 그 위치가 내가 앉아있는 요 위치에서 한 십 미터밖에 안 떨어졌어요. 거기서 애들이 이제 연습 전에 이제 모여서 무슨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놈 하나가 그렇게 막 산만한 거예요. 막 노래 막 부르고 애가, 그리고 뭐 주장이 좀 집중하라고 해도 말도 안 듣고 막 하는 거예요. 나도 그때 선수를 내가 잘 모르니까 프로필 이렇게 보니까 형님이 좋아하는 그 선수예요. 그래서 내가 갔다 와서 형님 말을 했죠. 형님, 걔 연습할 때 이렇게 보니까 이래 이래 이렇습니다. 형님이 명단에 지웠잖아요.
에피소드는 무지하게 많아요. 진짜.
너무 궁금해요.
근데 요즘에는 좀 덜해요. 요즘에는 부모들이나 선수들이 프로를 많이 선호, 선호하거든요. 선호하는데 옛날에는 대학을 더 많이 선호했어요. 초창기 때는. 그 왜 우리나라 부모들은 배움을 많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대학을 나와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들이 많았었어요. 그리고 또 본인들도 그렇게 생각했고. 그래서 옛날에는 엄청 많은데 요즘에는 많이 스카우트하기 사실 편해졌어요. 그 옛날에는 멱살잡이도 하고 막, 어? 그리고 고등학교 감독은 얘를 대학을 보내야 되는데 우리가 데려가려고 그러니까 우리 멱살 잡고 막 이랬었어요. 음, 멱살 잡아가지고 끌려나가고 애들도 못 만나게 하고. 그 옛날에, 옛날, 아주 옛날 얘기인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지금 저기 박진만이라는 선수 있잖아요. 박진만이라는 선수 있는데 제가 그 현대 스카우트 할 때 처음, 그러니까 스카우트 이 손매니저처럼 처음 할 때지. 그때는 얼마나 어려웠냐면은 박진만 선수는 고대 부모도 그렇고 본인도 그렇고 고대를 가기를 강력하게 원했어요. 원했고 저희는 그때 현대에서 그 태평양을 인수하면서 현대에서는 저희한테 박진만이 무조건 잡아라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못 잡으면 옷 벗을 각오해라 이런 식으로 우리는 오다를 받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잡아야겠고 본인은, 본인하고 부모는 강력하게 대학을 원하고, 다행히 그 박진만 선수가 신체 검사 받는 날이 있었어요. 그 나이가 걔가 한 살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체 검사 받는 날이 있었는데 우리가 그 병무청 앞에서 숨어 있다가 신체 검사 끝나고 나오는 선수를 납치를 한번 했었어요. 차에다 싣고 싣고 납치해가지고 원주로 데리고 왔었다고. 데리고 와가지고 먹여주고 재워주면서 거기서부터 이제 달래기 시작했죠. 달래기 시작하고 그리고 뭐 설득도 하고 뭐 협박도 살살 해보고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그 정도로 힘들었었다고요. 그리고 자기 본인을, 자기를 이렇게, 이렇게 성의를 보이는 거에 감동도 했겠죠. 이 정도로까지도 하는구나 하고 굉장히 감동이 받았고, 저희가 실질적인 얘기를 해줬고 실질적인 얘기로 설득하고 했으니, 진실되게 설득해 시켰으니까. 그래서 진만이가 저희 그 하는 얘기가 진실이 아니라고 생각했으면은 설득이 안 당했겠죠. 아, 이 사람들이 진짜 진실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으니까 설득을 당했겠죠. 음. 그리고 뭐 그 애들 납치해가지고 제주도로, 제주도로 데리고 와가지고 수능 끝날 때까지 못 나가게 거기다 잡아놓고 그런 적도 있었어요.
뭐 수능, 어차피 수능 못 보면 대학 못 가니까. 그래서 수능 끝날 때까지 호텔에다 가둬놓고 같이 놀아주고 막, 그게 처음에는 거부 반응 일으키다가 같이 놀아주고 그러면 또 친해지니까 그냥 또 이해하더라고, 넘어가더라고. 그래서 수능 끝나는 날 이제 집에 가라 돌려보내주고 그런 적도 많았었죠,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부모나 선수나 이제 프로를 많이 선호하니까 그런 어려운 점은 별로 없죠. 예. 아, 윤석민 같은 선수 있지, 당연히. 왜냐면 그때 최정희를 지명했는데 그때 일 차 지명에 다 불행하게도 한 명이었었거든. 두 명이었다 그러면은 얼마나 좋았겠어요. 뭐 류현진 선수도 마찬가지고.
근데 뭐 분명한 거는 내가 봤을 때는 류현진도 좋은 선수고 김광현이도 좋은 선수거든요. 좋은 선수인데 분명한 거는 류현진이라는 애는 지금 들어와서부터 각광을 받지 않습니까? 근데 김광현이 같은 케이스는 들어와서 많이 힘들었잖아요. 초반에. 이 명성만큼 뭐가 안 나왔고 이 군에도 가봤었고. 그러니까 분명히 둘이 올라간다면은 올해 저 성적을 오래 끌고 가는 거는 아무래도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야구 뭐 신이 아닌 이상 말을 못하겠지만 김광현이 쪽이 유력하지 않을까. 힘든 걸 한번 겪어봤으니까요.
최고다 하는 점이 뭐 우리 팀에 있지만은 <clears throat> 김광현이다, 뭐 최정이다, 그리고 지금 뭐 각 팀에 있는 슈퍼스타들 있잖아요.
네.
잘 야구 잘하는 선수들. 이런 선수들은 또 어, 전부 다 저희 스카우트 손을 거쳐서 올라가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에 그거만 한 가지는 최고라고 생각하죠. 왜냐면 우리 손을 거치지 않고 올라갈 수 없잖아. 그리고 우리 눈에 띄어야 되고 또, 어? 그런 자부심은 좀 있죠.
각각의 유니폼을 입고 문학구장에 모인 선수들. 이미 고배를 마셨던 이들에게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졌다.
좀 좌절하고 있었는데 좋은 소식이니까 기분 좋게 왔죠. 뭐 포기한다는 생각은 안 했고요. 그래도 십 년 넘게 했던 건데 유니폼 꼭 한번 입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하고.
치고 달리고 죽을 힘을 다해 뛰는 선수들.
이지명 선수라는 꼬리표를 떼고 당당히 프로 무대를 밟고 싶은 열정. 하지만 그 문은 어렵기만 한 게 사실이다.
이게 본인들만 잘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일단은 일단은 기량을 갖춘 거를 자기들이 나타내 줘야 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기존에 있는 저희 선수들보다 기량이 월등해야 되고요. 나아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복합이 되는데 아무래도 문은 좁죠. 좁은 문을 들어와야 되니까 그래서 애들이 좀 약간 좀 더 긴장하고 있는 거고.
야구만을 생각하고 야구만을 해온 선수들에게서 뒤늦게나마 숨어있는 재능을 발견하게 된다면 이는 팀에게나 선수에게나 모두 커다란 행운이다. 이런 일도 스카우트의 큰 몫이다.
뭐 대표적인 예로 뭐 윤상균 포수 있었고, 그리고 오민철 선수 있고, 지금 한 여섯 명 정도 돼요. 신고 선수가 저희 팀. 그래서 다 그런 선수, 이런 테스트 통해서 뽑은 거죠.
혹시나 놓쳤을지 모르는 선수들을 꿰뚫어봐야 하는 시간. 기량적인 면을 테스트하는 데 있어 에스케이 와이번스는 특히 주력이 빠른 선수를 선호하는 편이다. 여기 한 가지 더. 강한 어깨까지 지닌 선수라면 금상첨화다. 멀리 멀리 마음을 실어 공을 던지는 선수들. 야구에 대한 열정까지 일궈내야 하는 직업이 스카우트다. 기량 좋은 선수가 있다면 사령탑의 눈에 그대로 익힐 것이다. 평소에 열심인지 아닌지 그 성실성까지 명장의 눈에는 들어올 것이다.
글쎄, 아무래도 테스트 올라가는 게 내가 특출하게 나오는 선수는 없지 않냐 싶은데.
감독님께서 바쁘신 일정에도 일일이 다 챙기셨다고 들었는데 뭐 그래도 눈여겨 보시던 선수가 오늘 많이 왔나요?
응, 응. 음, 스카우트 파트에서 갖고 들어왔으니까. 선 드래프트 안 들어왔다 뭐 그렇게 큰 건 아니잖아.
너나 나나 똑같아. 실력 차가 하나 없다. 너희들 축하한다. 세계 야, 이번에 올림픽에서 금메달 했면은 너는 뭐야? 야, 베이징에서 올림픽 금메달 땄잖아, 야구가. 네. 야구 선수지. 네. 그럼 너도 막 금메달이야. 나도 금메달 땄어. 응? 우리는 자부심을 갖. 세계 최고의 아 참.
아, 대한민국 야구는 세계 최강입니다. 맞습니다.
장장 세 시간 동안 진행된 테스트가 마침내 끝이 났다.
아니요, 뭐 기량은 우리가 매번 봐왔기 때문에 뭐 그렇게 특출나게 좋은, 좋아진 선수는 그렇게 눈에 띄지 않고요. 단지 하나, 그때보다는 애들이 지금 오늘 굉장히 열심히는 하네요.
새내기 스카우트의 첫 계약 면담길. 베테랑 선배는 역까지 동행해 기차 시간을 꼼꼼히 챙겨준다.
저거는 두 시 사십오 분 거는 토요일, 일요일 아니야? 어?
이 시간대는 바로 가는 게 없어서 한번 갈아타셔야 되는데요.
네.
천하산에서 한번 갈아타셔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른 게이트.
네.
예, 이게 가장 빠르세요. 안녕하세요.
항상 나오지는 않는데 이제 처음 가니까 손 매니저가 계약 면담 처음 가니까 이제 아, 가서 가서 갔다 하고 전화해.
예.
네, 전화드릴게요. 어?
네, 수고하세요.
첫 임무는 이 차 지명 이 순위 광주 진흥고 박상현의 계약건이다.
진흥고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선수가 임창용, 그렇죠. 그다음에 김진우, 그다음에 이대진 뭐 이런 선수들인데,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는 아무래도 이대진 선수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나죠.
예,
너무 아까웠고 지금도 선수는 물론 하고 있지만 저도 승부를 해봤고 그 선수랑은.
예,
근데 옛날 현대에 있을 때 십 연속 타자 삼진 먹을 때 그 자리에도 그 중에 한 명이 나였고, 아, 참 좋은 공을 가진 후배였어요. 아깝죠. 유일하게 지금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자원이 넘쳐나는 데가 광주예요.
음, 음,
그러니까 초등학교 학생들이 야구를 많이 하고 싶어 하는 데가 광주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좋은 인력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좋은 성적을 내면은 후배들은 또 그걸 보고, 보고 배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통을 무시 못하는 것도 있고.
음.
며칠이 될지 모르는 출장길, 삼십육 년 전통의 야구 명문 광주 진흥고에 도착했다. 그를 향해 반갑게 달려오는 이 선수 박상현이다.
일단은 내야수는 저도 내야수 출신이었었지만 내야수라는 것은 일단은 공격보다는 수비를 중요시해야 되고요.
예, 예, 예,
큰 게임을 하려면 어차피 수비가 강해야 되니까. 사 년 이후에는 또 다시 지명에 나올 수 있어요.
예.
근데 그렇지 않는 이상에는 저희 구단에 묶이게 되는 거죠.
네. 다른 구단 학생한테 이렇게 관심을 가져서 고맙습니다.
아,
그 구단에 혹 그 이야기할 기회가 있으면 하여튼 학교는 억울해 하더라. <laughs> 그런 점도 좀 말씀해 주시고.
알겠습니다.
예.
교장 선생님이나 이렇게 이제 올해 게임을 다 보러 오셨어요. 전국대회랑. 근데 상현이밖에 없냐고 할 정도로 야구를 했었어요, 상현이가. 근데.
계약 면담 그 첫 스타트를 끊었다.
아버님하고 말씀 많이 나눴고요. 뭐 계약 여부는 내일 점심 식사하실 때 그때 하기로 했고요. 뭐 별 문제 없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다음 날 다시 학교에 들러 박상현을 만났다. 유격수이면서 내야의 모든 포지션을 소화해낼 줄 아는 올라운드 플레이어. 바로 이 점이 스카우트 눈에 비친 박상현의 진가였다.
항상 열심히 해가지고 주전 유격수, 일단 프로에서 유격수로 계속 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
한 명은 광주, 한 명은 분당으로 출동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이 차 지명 삼 순위 선수는 야탑고 투수 윤석주다.
인사를 나왔는데 인사를 나왔습니다.
어? 너 모자 쓰고 나가는 거야. 모자를 어떨 때는 이러고 쓰고 있더라. 석주 일로 와봐. 얘 좀, 너 지금 몇 킬로 나가냐?
빠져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좀 빠졌어? 네. 그래? 네. 저기 우리 합류하기 전까지 네. 최소한 오 킬로그램만 좀 찌워놔라. 책임지고 예. 칠십이 킬로그램 잡고 오 킬로그램 칠십칠 킬로그램 만들어갖고 합류해라, 합류할 때. 어?
많이 위기겠습니다.
그치. 그리고 하나 항상 손에, 손에 놓지 말고, 어?
네.
손으로.
십사 년 경력으로 꿰뚫어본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선.
다른 거 없어. 체중만 불리고 네. 힘만 키우면 돼. 응? 아, 애초 없다, 이거 뭐. 말라서 안타깝네, 지금. 어? 생각, 실제로 이제 생각보다 조금 더. 응? 잘할 거예요. 음. 자신 있지?
네.
어?
네.
가시죠. 차.
들었어요.
뭐 첫 만남부터 잘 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예. 근데 뭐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우리랑 의견 차이가 없으니까 뭐 조만간 뭐 서로 조금씩만 하면은 잘 될 것 같아요. 네.
지명했다 해서 곧바로 입단이 확정되는 게 아니다. 일일이 부모님과의 면담을 통해 서로의 조건을 맞춰야 한다.
한번 보시고 거기 계약하고 인사도 좀 하고 하면 좋지.
네. 알겠습니다.
진짜 경험 괜찮으시니까. 감독도 괜찮고. 네. 너무 좀 알고는 계시고. 아, 우린 최대한 빨리 합류시키려고 그래요.
네.
근데 아버님 느낌이 나쁘진 않아요.
아, 훌륭한 구단에 가게 돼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사실 우리 석주가 몸이 약간 왜소한데 좀 여기 쉬는 기, 시즌이 다 끝났거든요. 그 기간에 부족한 체력 훈련을 좀 해갖고 몸 만들어서 에스케이 구단에 보내겠습니다.
녹초가 된 몸을 이끌고 찾은 보금자리는 집이 아닌 문학구장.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돼주고 있는 이들은 이미 가족 이상이 돼버린 지 오래다.
팀의 팀 전력을 꾸리는데 그래도 많은 영향을 끼쳤다 하는 생각이 갖고 싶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스카우트는 그 선수든 그 선수의 부모든 어느 순간에 어느 때가 보면은 반갑게 맞이해 줄 수 있게 이렇게 인간관계가 이렇게 뭐 돈이나 이걸 떠나서 인간관계를 쌓여 있는 그런 스카우트가 되고 싶어요.
지금 걔네들이 지금 상당히 기대도 하고 각오도 새롭게 하고, 어? 또 어떻게 가서 이제 뭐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지금 단단히 먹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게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지나면서 그게 조금씩 퇴색돼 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신 상태도 좀 흐트러지고 또 포기도 하는 선수도 나오고 하는데, 자기가 그 처음에 입단할 때 당시에 그 마음가짐을 진짜 그만둔 선수 그 생활 그만둘 때까지 그 끈을 놓지 않는다 그러면은 반드시 기회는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
아, 내가 팔 회 초 나가면서 오늘은 이기겠다. 네, 오늘 막으면은 이거 막으면 이기겠다. 그래서 팔 회 초에 진짜 전력을 던졌어요.
What's up? 야.
What's up, How you doing today? Good? Good. Good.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잘했어요, 이번에? 야, 내가 참 수고했다. 어.
네?
고생 많았어.
뽀뽀 이 자식아.
아유.
네? 다섯 장 했어요 벌써.
지금 살쪘어요 지금 몸이.
왜 한 게 없어요?
근데 잠을 많이 못 주무신 것 같아요.
아 지금 여기 지금 며칠 동안 지금 행사 때문에 잠도 좀 못 자고.
목소리가 왜 쉬었어요?
뭐 야구장에서 뭐 하는 게 없으니까 뭐 화이팅이라도 이렇게 해서 지금 목이 좀 쉰 것 같아요. 살.
솔직히 누가 더 큰 것 같아요?
아니 의, 의, 의외로 제가 사이즈, 사이즈를 체크해 본 결과 그 우리 히어로즈의 이택근 선수가 제일 큰 모자를 쓰고 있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은 육십구가 오십구.
저는 오십구입니다. 예.
육십.
육십일.
육십일.
예.
이 센티미터 차이네요.
근데 걔는 큰, 태근이는 큰 게 아니라 좀 크게 쓰는 것 같더라고요.
군대 가면은 맞는 모자가 없었겠네요.
군대 가도 맞는 모자 있었습니다. 철모도 다 맞았고 모자도 충분히 맞는 사이즈가 있었습니다.
제가 중국에 있는 동안에 좀 팬들이 많은 성원 네, 감사드려서 제가 떡을 돌리게 됐어요, 팬들한테. 그래서 잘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Block gets hot.
Now she can't stop. She's a lot, a lot like a robot, and she can't be bought, and her nerves are shot, and she starts to rock from the inside out. She's
아, 저는 원래 좀 인기가 없어요. 좀 이런 거 좀 싫어해가지고 또 유부남인데다가 성현이가 좀 많은 편이고 아유 뭐 저는 <laughs> 전혀 그런 건 없습니다. 네.
그, 그 오승환 선수랑 친하다고 하시는데, 아니 두 분 어떻게 이렇게 친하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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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해요. 예. 아, 고향,
포커페이스끼리 이렇게 치- 통하는 게 있나요?
아, 일단 고향이 좀 가- 같은 고향이에요. 거의 저희 태어났을 때. 그리고 일단 말투가 저랑 비슷하더라고요. 성격도 좀 비슷하고. 그래가지고 예전 더블유비씨 때부터 친해지기 시작했어요. 예.
올림픽 성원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SK, 제가 지금 SK 소속인데 SK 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한국 야구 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제는 어, 올림픽이 다 끝나고 소속팀에 와서 어, 소속팀의 성적에 신경을 써야 될 시기가 된 거기 때문에 에스케이가 우승할 수 있도록 제가 더 몸 관리 잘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